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 갑부 장사의 시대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고 사전 예약이나 한번 해보도록 할까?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자.
청명상화도는 십 년에 걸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번성했던 변경을 회상하며 청명시대의 번성을 알리는 풍경화입니다. 갑부, 장사의 시대는 이런 청명상화도의 그림체를 전승받아 수묵화로 송나라의 각종 풍경을 그려냈습니다. 별량으로 돌아가 사장님이 된 당신은 다시 한번 번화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가게를 열어 장사를 하면 돈이 저절로 들어옵니다. 차가게, 극장, 표구, 술집, 역참 등 농민, 상인, 협객 등 각종 문객까지. 장사는 소리 없는 전쟁이죠. 자신의 가정을 꾸려보세요.
음, 그렇군. 그렇군. 그냥 돈을 많이 버는 갑부가 되는 게임인가? 어쨌든 사전 예약은 사전 예약 페이지 와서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동의 체크하고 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그럼 요런 선물들을 준다고 하네. 추가로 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원스토어에서도 사전 예약을 진행할 수 있고, 이건 뭐야? 남자, 여자, 남녀 캐릭터인가 이게? 남자는 왜 이렇게 얍실하게 보여 이거? 왜 이래 이거? <laughs> 어때? 이렇게 그래, 이런 캐릭터가 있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전 예약 인원 달성 이벤트, 뭐 요거는 많이 참여할수록 뭐 저런 선물을 준다는 거고, 카페 인증 이벤트, 어허, 이거 나도 참여를 했지. 사전 예약하고 인증 게시판에 인증글을 남기면은 요런 거를 뭐 추첨으로 선물 주겠지? 당첨됐으면 좋겠다. 기프트카드 만원짜리라도. 그 다음에 미인도감, 문객도감, 신수도감, 요거는 요 게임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 뭐 그런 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인게임 화면, 이 뭐야 이거? 여기보다는 여기서 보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도 이렇게 사전 예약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스샷을 한번 보면은 장사의 신, 상가를 확장하여 부자가 되어라. 음, 방치 게임 느낌도 들고, 그리고 게임은 중국 게임 느낌도 드는데 아까 영상 봐서는 다양한 직업, 농민, 장인, 협객 등 다양한 직업이 있고, 음, 운명의 짝, 운명의 짝을 만나 결혼하라. 아, 결혼도 하는 거야? 어, 자식농사, 애도 낳고 쌍둥이까지 구현한 자식농사, 글로벌 장사, 세계로 뻗어가는 실크로드. 이거 막 유저들과 서로 사고팔고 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건물 짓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요렇게 플레이 스샷은 요렇게. 희귀한 신수, 다양한 신수를 체험하라. 음, 그렇군. 요 게임 화면이다. 초당 수익이 십사억 막 이렇게 되고, 건물별 이게 컨텐츠가 또 있겠지? 그 다음에 이건 뭘까? 무역도 하는 것 같고, 무역인데 자동 무역이 있네. 아, 뭐 대략 이런 느낌의 게임. 갑부 장사의 시대. 사전 예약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있고, 다른 게임들도 사전 예약 미리미리 참여해서 쿠폰이나 이벤트 꼭 챙겨가도록 하고.